반짝반짝! 안녕하세요. 라이트성형외과 김지연원장입니다. 엘라스티꿈의 장점은 정말 많은데요. 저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꼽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탄력이 있는 실이라는 겁니다. 지금까지 써오던 실들은 대부분 탄력이 없고 특정한 자리에서 특정한 위치로 올려주는 실들이었어요. 움직임이 없어요. 그러니까 사람의 얼굴이 얼마나 표정이 풍부해요. 근데 그 표정을 움직일 때마다 얘는 가만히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어색한 거예요. 그래서 이 실리콘 재질, 탄성 있는 재질로 돼 있는 엘라스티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렇게 웃을 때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면서 훨씬 더 표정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거고, 특히 목 같은 경우는 녹는 실로 했을 때 뻣뻣한 느낌 혹은 목 돌릴 때 불편한 느낌, 아픈 느낌 때문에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. 그렇지만 얘는 자유자재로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니까 그만큼 본인이 움직일 때 어색함이 줄어드는 거죠. 그리고 편안하고 남들이 보기에 이상하지 않고, 그래서 이 탄성력이 가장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두 번째는 빠른 회복. 왜냐면 많이 안 써도 된단 말이에요. 얘가 대신 당겨주기 때문에 스마스 근막 수술 뭐 이런 거 하려면 이만큼 파가지고 당겨 올리고 해야 되는데, 뭐 엘라스티꿈으로 하면은 요만큼 빠서 남는 피부 제거하고 그냥 실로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거라서 회복이 확실히 빨라요. 그리고 근막층 자체를 따로 들어 올리거나 혹은 당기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조금 더 빨리 좋아지고, 그러다 보니까 그 외에 뭐 염증 같은 부작용이 훨씬 더 적어지게 되는 거죠. 마지막으로 세 번째, 이물감이 적어요. 왜냐하면 그물 구조라서 조직이 자, 자라 들어오면 그만큼 어, 한 몸으로 움직여서 따로 노는 느낌이 없는 거죠. 이게 바로 이물감이 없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목을 움직일 때 어, 얘가 당기네 이런 느낌이 없는 거죠. 그래서 좋고, 또 장점 다른 거 하나만 더 꼽자면 염증이 생겼을 때 캡슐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실만 제거하면 모든 염증이 해결이 됩니다. 그래서 엘라스티꿈이 실이면서도 염증이 생겼을 때 제거하지 못하는 다른 실에 비해서 훨씬 더 안전하다는 거죠. 그런데 말입니다. 엘라스티꿈도 단점이 있죠. 뭐냐? 너무 많이 올리면 불룩한 게 오래가요. 이거는 장점이자 단점이에요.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불룩한 게 유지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절개를 같이 하거나 혹은 비절개로 하는 경우에는 그 올리는 정도를 적절하게 조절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남을 수 있습니다.